오토바이 궁뎅이 한 대. 자기장 좆됐는데?
이 층 올라가는 것 같은데. 아니, 일 층 문 깨네.
자기장 개조졌네.
히히히.
이 층, 이 층.
이 층.
자야 되겠다.
갑바 없는 건가 저거? 뭐, 뭐, 몸이 저거
졸려. 너무 졸려.
나온 거 아니? 나온 거.
못 가는데?
아,
마이크 로데가 산 로데.
하나 기절.
나이스. 이거 이거 푸시하죠 그냥? 얘 끝까지 안 나오네. 당, 닦는 중. 어째 뒤에 연막 깎고 얘, 얘 빨리 컷해야 돼. 밖에. 아, 앞으로 붙었.
아, 아, 아.
야발. 어차피 바로바로 못.
이 층 끝방 갔나 보다.
아,
어, 딕시 딕시 피씨방이야?
맨날 피씨방 하자, 아빠랑.
가실?
아 진짜
그래.
아까 아까 뒤에 그 연막 연막 걔네 봐야 되는데.
아버지랑 어.
음, 고고 고고.
같이 같이 같이.
끝방.
나이스. 아, 문, 문 뭐야? 문 다리밖에 없어.
내 프사 레전드.
위에 그 보, 필러.